듣도 보도 못한 레전드 썰 하나에 모두가 감동했습니다. 보다 못한 이재명 최측근이 그의 스타일을 썰 하나로 확실히 분석해버린 건데요. 국민 모두 공감했습니다.
성남시장 되자마자 전화가 왔어. 이재명 대표가.
그러니까 첫 번째 시장 했을 때, 네네.
어, 예, 첫 번째 이천십 년도입니다. 어, 박 국장. 내가 저기 뭐야, 성남시장실을 없앴어요. 시장실 초호화로 꼭대기에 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전임 시장이.
엘리베이터가 다른 층에 안 가고 시장실만 가는 거예요?
예, 시장실 직통으로 가는.
어, 그거 완전 미친 액수네요.
예, 예.
와.
제가 한번 갈게요. 그랬어요.
어,
갔는데 꼭대기 층을 도서관으로 해서 개방을 해버린 거예요.
어, 어, 네네.
도서관 카페로 해요, 시민들한테. 그 다음에 시장실은 이 층에 가건물을 하나 해놨더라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왔는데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고 화장실을 갔는데 화장실에 뇌물지옥 무슨 천국
아, <laughs>
시작된 지 열흘 됐는지 모르겠어요, 저. 그만큼 그 전에 했던 부패를 청산하는데 자신의 열정을 쏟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민을 향한 이재명 대통령의 진정성을 앞으로도 믿는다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